<laughs> 언니들 들이밀어가지고 놀라는 거 아니야? 잘 보여요? 끊겨요 안 끊겨요? 그것만 얘기해 주세요. 세수하고 나면 얼굴이 이렇게 빨개져. 알러지 피부라서 세수하잖아요? 그럼 얼굴이 이렇게 막 불긋해져. 사실은 어저께 그 자갈치거는 그거 먹고 잤어. 새벽에 모범택시 보다가 <laughs> 모범택시 보다가 또 뜯어가지고 뾰록진하고 쌩얼, 완전 쌩얼. 다 어플빨에 속은 거야 언니들. 다이애나 언니도 들어왔구나 미국에서. 아니 장다리는 먹었더니 눈이 안 떠지네. 아, 선이랑 좀 이따가 어디 가요. 그리고 이 빨간 입술이 난 싫어. 그래서 일단 입술을 톤 다운, 얼굴에 프라이머로 여기 T존 부위만 모공을 확 죽여줘. <laughs> 지금 들어 언니들도 놀란다. 누굴 죽여? 막 이러면서. 여봐, 얼굴이 이렇게 빨개지는 거는 금방 가라앉아요. 이해해 주시고요. 요건 뜯었어. 메이크업 다방 들어갈게요. 시원한 식혜 마시면서 저희 송언니 선풍기 틀면서 오늘 완전 여름 날씨. 프라이머는요 모공 가려주는 역할을 해요. 그 위에다가 언니들 쿠션이라든지 파데 바르면 돼요. <laughs> 식혜 진짜 맛있어요 언니. 여러 명 놀라셨어? 역시 청와대 입맛이라고. 전 맛있는 것만 합니다. 식혜가 너무 달아도 머리 아프거든요. 눈썹 들어갈게요. 시간 널널하네. 제가 3시 40분까지 준비하면 돼요. 하루라군요 언니. 유산균은요 무조건 식전에 드셔야 돼요. 눈 뜨자마자 치카치카 하시고 드세요. 그리고 효소는 식후에. 하루에 언니들 두 끼, 세 끼 드시면요 식후에 무조건 드시면 돼요. 두세 번. 그리고 진짜 소화가 안 됐다 싶을 때 드세요. 식후에는 당연히 드시는 거고. 다이애나 언니가 미국에서 사셨는데 <laughs> 먹는 방법을 모르셔. 그래서 알려드렸어요. 하루락 유산균은요 다음에는 그런 프로모션 없어요. 효소 샀는데 유산균 그게 얼만데 언니. 유산균 검색해보세요. 가격이 얼만데. 그거를 5월달 프로모션 때 언니들이 너무 많이 사주셔서 구매해주셔서 1차 때 맛보신 언니들이 이제 놀란 거죠. <laughs> 그리고 그동안 집에 두셨던 효소들은 남편 주고 <laughs> 쌓아두고. 그쵸, 인터넷은 완전 비싸죠. 저희 진짜 착하죠. 장난 아니죠. 눈썹이 이게 다가 아니야. 이건 굉장히 봐봐, 뭔지 알죠? 삐뚤삐뚤 완전 짝짝이죠. 정샘물 커셀 브라운. 효소 매달 할까요? 왜냐면은 언니들이 그러니까 쟁여놓으셔야 돼요. 효소는 평생 드셔야 되는 거예요. 저희 친정언니 친구가 한의원 갔는데 꼭 먹어야 될 게 효소, 콜라겐. 이렇게 결대로 앞결, 옆에, 뒤에 이렇게.
그러니까 힘들게 보더니 둘 다 먹고 잘 봐요. 맞아요. 우리 혜영이가, 주얼리박스 혜영이가 직업병이에요. 손님들이 계속 오시니까 화장실을 제때 못 가잖아. 그러니까 늘 배를 안고 잡고 있어. 가면은 그 배를 움켜잡고 있어. 복통 때문에. 효소범 그때 갔을 때 몇 개, 7개인가 몇 개 주고 왔는데 놀래가지고 얘가 그날 화장실 갔대요. 저는요 평소에는 피부 화장은 안 해요. 이거 봐봐, 울긋불긋하죠. 뜯었어. <laughs> 얼굴을 제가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뜯었어요. 언니 저처럼 이렇게 뜯는 짓거리는 하지 말아주세요. 나이가 드니까 이게 금방 재생이 안 돼. 이 컨실러로 눈썹 주변 삐져나온 부분들을요 다 커버를 해요. 지우는 역할을 하는 거죠. 그 대신 내 피부톤과 맞는 색깔로 해야 돼요. 납작붓으로. 그래서 정말 자대고 그린 것처럼 밤하늘 이거잖아. 여기랑 여기 차이 알겠죠? 여기는 약간 지저분해. <laughs> 화났어. 나 화나면은 장난 아니에요, 언니들. 내가 왜 강원래랑 왜 사는 사람 31년 살았는지 알아요? 응? 사람들은 다 강원래 나쁜 놈 아니야. 우리 남편이 나보고 독하다 그랬다고. 너 진짜 독하다 그랬어. 보이는 게 다가 아니야, 언니들. 아, 도대체 천사라는 이미지는 누가 만든 거야? <laughs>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요. 나는 사랑해서 강원래 옆에 있었던 것 뿐이에요. 착해서 아니라고. 그놈의 사랑, 그놈의 사랑이 뭔지 사랑해서 옆에 있었다고. 안 떠나고 옆에 있었다고요. 그랬더니 선물이 왔어요. 10주년 결혼일 되던 날, 결혼기념일 날 선물이 왔어요. 사랑했어요. 사랑했다고. 왜 과거형이야? 다 언니들 31년 됐는데 난 너무 사랑해. 그거 정신과 가서 약 먹어야 돼. 안 그래요? 10년만 돼도 난 이 남편 너무 사랑해. 미친 거 아니야? 그렇다고 재수없다는 게 아니라 남편이 싫다는 게 아니라요. 나 너무 사랑하고 막 뜨겁고 이런 거는 사랑의 유효기간이 있다고요, 언니. 내가 10년이었거든? 내가 미쳤었던 거지. 그땐 내가 미친지 몰랐죠. 그 10년은 굉장히 미친 거거든요. <laughs> 10년이 아니고 6년이었으면 벌써 헤어졌겠지. 연애 기간 동안. 안 그래요? 아우, 내가. <laughs> 더울 땐 달달해 식혜. 살얼음 이렇게 있는 거. 살얼음 보여요?
아우, 나 정말 언니 사랑해. 나 미쳐. 언니들 나도 언니들 사랑해. 자, 이제 콧대 높이기. 조론? 아유, 그러지 말아요. 그냥 살아. 누구는 안 그러고 싶어? 여기 엄마들 다음으로 다 조론하고 싶다. 손 들어봐. 다 1번 눌러봐. 1번. 콧대는 저는 긴 코 싫어해요. 그래서 긴 코, 언니들이 코가 만약에 짧다, 긴 코를 원한다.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음영을 줘. 어? 음영을 줘야 돼요. 나는 긴 코를 개인적으로 싫어해요. 그럴 때는 여기 일단은 콧대는 높여주고 코끝. 아, 나 이거 어떡해, 이거 코끝. 정말 내 코가 너무 길어. 코가 진짜 이만해. 그러면은 여기 한번 끊어주세요, 언니들. 어? 그럼 짧아져 보여. 1번, 다 1번. 어저께 뜯었다고. 이거 어떡하지? 언니 이렇게 있을 때는요, 아주 얇은 브러쉬로 코에 이거 가려. 거슬리면 가려. 아, 너무 뜯었다 내가. 잡티 같은 거는 컨실러로 가리면 돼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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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가려주고 톡톡톡톡. 누가 온 거 같은데? 우리 남편 왔나? 언니들, 나 메이크업 색깔 무슨 색깔로 할까?
뭐 하고 있어?
인사 한번 해줘. 아우, 안 더워? 인사 한번 해줘.
스튜디오 추우니까 이거 입고 있었던 거지, 반팔하고.
아, 맞다. 어, 맞다.
무슨 노래야?
신나는 노래 틀어달라 그랬어.
응. 배고파.
<laughs> 술 취한 거 아니에요. <laughs> 라디오 끝나고 온 거예요. 오빠 그런 거 말고 한번 이런 거 좀 한번 해주고 가.
이런 거 못해.
딱 한 번만 해줘. 한 번만 손동작 한 번만 해줘. 한 번만 이런 거 좀 해줘. 한 번만 딱 해주고 가줘. <laughs> 아우 진짜. <laughs> 언니 메이크업 무슨 색깔로 할까요? 눈화장. 네온? 오늘 네온으로 갈까? 보라색, 노랑이 언니들 난리 났어. 아니 지금 옷 이거 입을 거야. 아, 이 색깔 갈까? 옷 색깔대로? 이렇게 이렇게? 형광은 이렇게 있어요. <laughs> 아니 이거 보여주면 또 <laughs> KT 언니 기절한다. <laughs> 이게 하고요. 피그먼트예요. 가루. 액체랑 섞어야 돼요. 이걸 하고 블랙 라이트 조명을 딱 켜잖아? 그러면은 눈 화장밖에 안 보인다? 언니들한테 다 가 그냥? 언니들 내 화장품 다 소개해줘? <laughs> 어? <laughs> 이거 일인데 이거 막 섞어가면서 하려면 이거 일인데 언니들이 일이 만든다. 어디 갔어? 난 내 물건이 어디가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 언니 알죠? 나 정리정돈 안 되는 거. 그거 스텐판 어디 갔지? 이거 섞는 거? 아, 형광 해줘야, 형광 못하겠다. 형광 없이 갈게요. 하려면은 굉장히 일이 커져요. 네, 일단은 여기다가 컨실러를 바르는 이유는요, 색감을 더 선명하게 하기 위해서. 스텐판이 없어. 거기서 거기다 믹스해야 되잖아요. 조제 알죠? 조제 들어가야 돼. 저는 조제에서 눈에다 붙이고 퍼프는 조제에서 손톱에다 하죠. 진짜 신기해. 그런 거 보면은. 자, 밑바탕 깔았어요. 눈썹을 만든 거예요. 그린 게 아니라. 여기 옷 색깔 이렇게 요걸로 갈게요. 오, 좋아. 클론의 빙빙빙. 아, 진짜 식혜 없었으면 어떡할 뻔했지? 아이스 커피도 있어요. 아직 공복. 아침에 방탄커피 먹고 공복. 눈화장은 요걸 하려면은 이렇게 해서 이걸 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언니 나 혼잣말이니까 그냥 이해해 주세요. 그러면은 밑바탕을 어떻게 깔아야 되냐면은 잠깐만, 내 옷 색깔 보자. 오케이. 아, 자, 알았어. 일단은 밑바탕. 화장 끝! <laughs> 뻥이야. <laughs> 뻥이야. <laughs> 미안해요 언니들. 나 혼자 이렇게 논다고. 제 놀이터에 와주셔서 감사해요. 자, 여기다가 눈쌍꺼풀 라인에다가 요 색깔 갈게요. 노랑, 그 다음에 이거 핑크인지 선홍이 주황 섞였다. 오케이. 오, 하필이면 내가 딱 이 옷을 딱 입었나? 이거 다 썼나벼. 아이, 다 썼네. 잘 안 나오네. 그래, 이렇게 나와줘야지 색깔이. 얼굴이 도화지. 자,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브러쉬도 무지개네. 섀도우 할 때 언니들 가루가 막 날릴 수 있어요. 날리는 거는 나중에 파데로 이렇게 퍼프 사용해서 지우면 되거든요. 근데 그 전에 미리 요거를 탁탁 한 다음에 가루를 탁탁 털으세요. 그럼 가루 날림이 덜해져. 아까도 얘기했지만 컨실러를 이렇게 까는 거는 색깔을 선명하게 하기 위해서. 잘 보이죠 언니들? 보이면 1번! 아직 시작도 안 했어. 아직 코딱지밖에 안 했다고.
1번 고마워요 언니들. 근데 언니들 이거 하면 진짜 대리만족 돼요? 이런 거 보면은 이쪽 보라 갈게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컬러가 보라예요. 고맙습니다. 언니도 멋있어요. 연예인이 그런 메이크업 괜찮아. 우리 못하겠다? 언니 못하면 보라 색깔로 살짝 하면 돼. 은은하게. 보라색 약간 글리터 펄 살짝 있는 걸로. 응? 하다 보면 늘어 언니. 다이애나 언니, 언니 그 예쁜 얼굴에. 어? 만족돼요? 고마워요. 대리만족하는 거지. 그렇게 <laughs> 집에 와서 다시 지우라고 할 거야? <laughs> 계속 선보이면 괜찮다? 계속 보여주면 그러려니 해. 내가 좋아서 한다는 건데. 어? 왜 말려? 바람을 피우는 것도 아닌데 딴 놈 만나는 것도 아닌데 왜 말려? 어? 안 그래? 내 눈가에 내가 하겠다는데 누가 뭐라 그래 그래. <laughs> 왜 꾹꾹 나오면 끊긴다고.
신나는 가요 음악 들려줄게.
어 그래, 팝송 말고 누구 맘대로 팝송을 들으래. 큰일 나려고. 끊기면 저장도 안 돼요. 눈 밑에 무슨 색깔로 할까요? 아니, 이거 옷이랑. 눈 밑에는 너무 튀면 안 될 것 같아. 눈 밑에는 하늘색. <laughs> 어? 하늘색 생각하고 있었어요? 언니 찌찌뽕 마린 언니 고마워요. 달달해 식혜 들어가실게요. 아이라이너 들어가겠습니다. 블랙트랙 아이라이너 얇은 브러쉬 사용해서 할게요. 이렇게 칠해서 라인 점막을 채워줘야 돼요. 눈 안에 점막 하얀 부분 있잖아요. 살색깔 나는 부분을 꼼꼼하게 채워주면 눈이 더 선명해져 보여요. 그러니까 언니들 어느 정도 라인은 깔아줘야 돼. 반영구 하셔야 돼요. 무슨 자신감으로 반영구를 안 해. 눈을 사정없이 찢어줘요. 반영구는 추천해드릴게요. 건대 예쁜 아이. 네이버에서 건대 예쁜 아이를 검색해주세요. 아이라이너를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눈이 달라져요. 예전에는 스모키 메이크업 해가지고 눈 안에 점막을 다 채웠거든요. 근데 그렇게 하지 않고 이제는 일단 앞에 뒤에 뒤트임 하듯이 열어줘요.
눈알 크기 봐. 아이라이너의 중요성. 이 눈알 크기 봐요. 보여요? 마취 효과가 너무 좋아서 안 아파. 내 화장의 기법 아이라이너 했어요. 언니 번지는 눈에는요, 38 언니 이렇게 라이너를 했죠? 얇은 브러쉬를 통해서 이런 진한 브라운 있죠? 이렇게 진한 거, 이런 거, 이런 거 살짝 더 발라주세요. 안 번져요. 그럼 이렇게 화장하면은 20분? 금방 빠르게 해요. 근데 지금은 말하면서 천천히 언니들한테 보여주기 위해서 천천히 하는 거예요. 엄청 손 빨라요. 음식 뚝딱뚝딱뚝딱 빠르게 하거든요. 자, 이렇게 번졌죠? 잘못했을 땐 면봉. 면봉 필수. 너무 좋아. 룰라 노래 나왔다. 너무 좋아, 이 노래. 아이라인 하니까 미국 사람? 아, 속눈썹 붙이기 싫은데 언니들한테 풀메 아이 메이크업 보여주려면 속눈썹 붙여야 되나? 이거는 썩 집어넣을게요. 얼른 집어넣을게요. 요거는 야광인데 네온인데 다음번에 할게요. 유튜브에 송데렐라 검색하시면요, 이걸로 메이크업 한 거 있어요. 조명까지 키면서 블랙 라이트 조명. 잠깐만, 나 뭐 하고 있는지 알아? 속눈썹 붙였던 거 떼고 있어. 얘가 또 써야지. 아까워. 속눈썹도 비싸요. 은근 비싸요. 한 번 쓰고 버릴 순 없어. 아니, MKYU 김미경 학장님이 이걸 올리신 거예요. 방송하시면서 파란만장 하시면서 어? 이거 불이 그렇게 잘 붙는데요. 메이크업 할 때 메이크업 아티스트들이 이러면서 이거 나 이거 옛날부터 쓴 건데 <laughs> 너무 귀여우셨어요. 그래서 학장님 저 적었어요. 옛날부터 썼어요. <laughs> 다 각자 자기들이 잘하는 분야들이 있잖아요. 근데 학장님은 그게 신기했나 봐요. 속눈썹 붙이시면서 딱 이렇게 붙는 게 신기하셨나 봐요. 너무 귀여우셨어. 자, 이렇게 해서 붙여요. 굉장히 아날로그 방식이죠. 눈이 안 보여서. 제가 노안이 있어가지고요. 붙일게요. 듀오풀. 잠깐만. 여기 보고 붙일 순 없잖아. <laughs> 거울 보고 붙여야지. 한눈하고 안 난 눈 차이. 이게 다가 아니에요.
확실히 선명하죠, 이쪽보다. 네, 속눈썹발이에요. 맞아요. 그러니까 아이라이너는 필수, 언니들. 응? 화장 안 하고 다니실 거면 아이라이너 하세요. 반영구. 건대 예쁜 아이. 진짜 잘해요. 그 자리에서 12년 정도 있었어요. 자, 이게 끝이 아니에요, 언니들 이제. 헤이! 펜티 뷰티. 이건 약간 하이라이터 주는 것도 되고요. 눈 앞에 펄? 글리터 살짝. 슈가롤리, 예쁘다. 진짜. 진짜. 슈가롤리네. 아우, 애들은 정말 보는 눈이 정확해요. 눈 밑에 애교할 때는요, 살짝 감아주세요. 없잖아. 이렇게. 있고 없고 차이를 알려드릴게요. 봐봐. 이렇게 했죠? 차이 완전 나죠? 그 다음에 약간 브라운. 눈 밑에 살짝 그어줘요. 애교살 만드는 거예요. 화장 기법이죠. 어떤 차이인지 알아요? 애교살. 없고 있고. 아시겠죠? 화장으로 다 할 수 있어. 이쪽 마저 할게요. 어떤 차이인지 알겠죠? 자, 이제 볼터치. 아, 볼터치 갈게요. 요거 밑에 깔고 이거 갈게요. 저는 이렇게 갈게요. 가로로 갈게요. 저는 여기까지 가요. 원래 코까지. 약간 햇빛에 그을은 듯한 느낌? 이걸로 이름 써야죠. 맥인데 이름 뭔지 알아? Hey! Coral Hey! <laughs> 브러쉬로 가겠어. 이 브러쉬 말고 다른 브러쉬로. 이 브러쉬로. 이거 올리브영에서 샀어요. Too Cool for School Art Class by 로댕 쉐딩. 저는 얼굴이 약간 어두워서 색깔이 두 종류가 있더라고요. 두 종류. 조금 진한 색깔로 가요. 돌려깎기. 턱 깎아주기. <laughs> 자, 돌려깎기 갑니다. 얼굴 좁아져라, 작아져라, 작아져라. 그 제일 추한 거 여기 경계선 생기면 안 돼. 알지 언니들? 이게 그라데이션이 굉장히 중요해요. 어? 이거 좋아. 진하게 안 나와서 좋아.
하이라이터 갈게요. 이걸로 갈까? 이걸로 갈까? 베카? 이거는 좋은 게 쉐딩, 그다음에 여기 얼굴 치크, 하이라이터 같이 있어요. 여기서 하이라이터 갈게요. 하이라이터는 언니들 미팅 끝났어. 수고했어 우리 포포. 나 메이크업 라방하고 있었어. 자, 하이라이터 한 거 안 한 거 차이를 언니들 광 낼 때 하이라이터 하는 거예요. 여기 없죠? 와, 피부가 좋아 보여. 하이라이터 때문이에요. 원래 좋아. 좋은 소식 오케이. 수고 많았어 우리 포포. 욕바슈. 자, 이쪽 가볼게요. 여긴 없잖아. 뭐 차이 아세요? 빛에 따라서. 여기 이렇게 가자. 이렇게 가자고. 립스틱, 립스틱. 핑크 갈까요? 주황 갈까요? 오케이, 핑크. 오케이, 핑크. 주황 짜져. 주황 너는 짜지기로 해. 맥이에요. 쌍제르망. 안쪽에다 발라줄게요. 전체 다 바를 수도 있어. 근데 유치해. <laughs> 전체 다 바르면 유치해. <laughs> 겉에는 약간 누드톤으로 톤 다운 시켜줘야죠. 핑크가 너무 많이 지워진 것 같아. 응? 그러면 다시 안쪽에 살짝. 끝! 조금 강하게. <laughs> 언니 눈화장 강한데 여기까지 강해버리면 무서워. 언니들 달달식기 잊지 마시고 얼른 주문해주세요. 내일 아침이면 마감합니다. <laughs> 아, 맛있다. 끝났습니다. 눈화장이 화려해서 입술까지 강하면 too much. 안 돼. 오늘은 옷 컬러 맞춰서 들어갔어요. 몇 분 안 걸렸죠? 원래 20분이면 뚝딱뚝딱 해요. 리치 언니 김치 고마워요 언니. 언니야말로 큰손. <laughs> 하이라이터에서 이렇게 광이 나는 거예요. 뒷배경 <laughs> 이런 거 이렇게 딱 이렇게. 빼트린 거 있어 언니들. 웬일이야. 가장 중요한 거였는데. 여기 머리가 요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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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려야 돼. 이마가 너무 넓어지려고 그래. 근데 이게 언니 온라인에서도 안 팔아요?
이마 조금 짧아졌죠? 숱 좀 많아 보이죠? 자, 언니들 저는 이제 그만 물러날게요. 간다고 나. <laughs> 나 놔줘 빨리. <laughs> 할선이, 할선아. <laughs> 나 좀 놔줘. 선이랑 어디 갈 데가 있어. 눈 감고 다녀요? 어디야? 이거 어디지? 잠깐만 안 보여. 네, 언니들 안녕. 눈 감고 갈게요. 안녕. 안녕.